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미테이션 게임을 올주카로 도전해서 실패를 했잖아요.
이 레벨 낮을 때는 좀 어려워요. 레벨 자체가 1레벨 정도만 올라가도 주카가 좀 여유 있고, 그래도 좀 쉽게 공략할.
이 계정에서 올주카로 도전해서 실패를 했는데 그때 막 풀 파우더까지 썼는데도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하니까 약간 좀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배수의 진을 쳤습니다. 다시 한번 올주카로 이미테이션 게임 공략에 도전을 하는데 오늘 만약 실패를 하면 제가 이 레몬을 통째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레몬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싫어하진 않는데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냥 이 즙을 조금 이렇게 먹는 건 좋아하는데 이거 먹는 분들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셔가지고. 네, 근데 오늘 제가 이걸 <laughs> 실패하면 이걸 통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입니다. 오늘은 진짜 제대로 빡겜을 해서 이 레몬을 먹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굉장히 보기만 해도 셔 보이죠? 자, 그러면 마음을 가다듬고 올주카로 이미테이션 게임 공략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난주랑 스펙은 똑같이 만들고 할게요. 제가 주카 업그레이드나 상륙정 업그레이드는 하지 않았고 일단 석상도 따로 교체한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 전투정 에너지 석상 하나에 파우더를 사용했으니까 이번 주도 요거 하나만 사용하고 가도록 할게요. 요 정도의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죠? 플러스적인 요인은 있어야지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파우더를 사용하고 자, 바로 갑니다. 오늘도 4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볼게요. 4스테이지는 일단 본부 우측에 있고 HP 7만. 요 정도는 뭐 무난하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런처가 있네. 아, 요러면 올라가면서부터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서 요 런처 하나는 포격하고 갈게요. 요거 포격하고 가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연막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하다 생각되면 차라리 방어타워 한두 개 포격하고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 런처를 로켓포 한 방 쏘고 포탄 한 방에 터질라나? 오케이, 터지겠네요. 요 정도면 요렇게 하면 터지죠. 자, 그리고 여기 지뢰도 조금 제거를 할게요. 주카 레벨이 많이 낮아서 좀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요렇게 내릴게요. 그냥 이렇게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1차로 여기 한번 찍고, 자, 방어타워 날아올 타이밍에 맞춰서 연막을 사용하면 되겠죠? 굉장히 길게 와요. 런처! 저거 뭐야? 저거 못 봤어. 와! 와! 저거 못 봤네? 아, 큰일 났다. 아직은 안 큰일 났다. <laughs> 아직은 괜찮아요. 와, 저기 런처를 못 봐가지고, 저기도 런처 있었네. 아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주카 많이 죽었네. 그래도 HP가 높지 않아가지고 자, 요렇게 해주고 쇼크는 저기 런처에는 꼭 사용해야 될 것 같고, 자, 런처 늦었어. 런처 안 닿네. 아우, 쫄아가지고 괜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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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마. 아이. 이러면 직관 또 많이 해야 되는데. 와, <laughs> 4스테이지부터 이러면은 레몬 먹겠는데요, 이거? 먹기 싫은데, 진짜? 큰일 났는데? 5스테이지입니다. 5스테이지는 본부 중앙 쪽에 있고, HP는 12만에 24,000, 14만 4천이네요. 자, 요거는 이쪽에 지뢰 제거하고 여기 핵 위로 올라가서 바로 딜을 하면 되겠죠? 아, 런처들 다 웬만큼 사거리 다 할 것 같아서 요거는 한 3쇼크는 필요할 것 같거든요. 여기 런처, 이쪽 둠캐논 쇼크 런처, 여기 런처에서 최소한 3쇼크는 있어야 돼요. 근데 에너지 지금 파우더 해놨으니까 3쇼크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지뢰 제거를 잘해야 돼요. 지뢰 제거를. 여기에 요렇게 던져주면 다 터져라! 안 돼! 오케이. 아, 강화지뢰 하나 안 터졌네. 잠깐. 여기 지금 3개. 아싸, 게이드. 그러면 여기 지뢰까지도 제거해도 괜찮죠? 자, 에너지 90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내리는 지점에 런처가 닿기 때문에 연막 사용해서 내려야 돼요. 이렇게 이 연막 던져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 런처 인식했죠? 확실히. 자, 그리고 1차로 여기 한 번 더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갑니다. 자, 괜찮죠? 지금 굉장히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에너지 36인데, 아, 이러면 전투명령 못 쓰죠? 이러면 전투명령은 못 씁니다. 지금 여기서 본부 찍으면 에너지 37, 이러면 전투명령 못 쓰죠. 전투명령 쓰면 망하는 거예요. 아까 여기 런처는 인식됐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던져주고 이렇게 3쇼. 와, 공략하긴 했는데 불안불안하네요. 아, 주카가 계속 손실이 나서, 와, 레몬이 점점 레몬 향이 막 나고 있어요. 아, 레몬 향이 나기 시작했어요. 와, 큰일 났는데? 6스테이지입니다. 6스테이지는 아, 이거 올주카로 플레이하기 굉장히 안 좋은 배치인데, 일단 내리는 지점에 충격포 있고 이거 연막 사용해서 내려야 되죠. 자, 그리고 런처가 좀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쇼크 한 방으로 묶기가 다 힘들어요. 와, 이거는 실패 냄새가 많이 나는데, 헤비 주카면 오히려 괜찮아요. 헤비 주카면은 여기 지금 화염방사기랑 기관포 쪽에서 자리 잡고 공격하면 여기 런처나 여기 런처는 헤비가 맞아주기 때문에 괜찮은데, 올주카는 지금 저는 크리터도 없고 에너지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합니다. 상당히 위험한 상태라서 와, 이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여기 지금 충격포가 여기 기관포랑 화염방사기 쪽에서 자리 잡았을 때 안 닿으니까 이쪽으로 가서 딜을 할 건데, 여기에 1쇼, 여기에 2쇼, 아, 여기 런처보다 여기 화염방사기 묶어야 되니까 여기 3쇼. 그 다음에 런처 공격은 약간 구급상자 이런 걸로 버티면서 해볼게요. 근데 에너지가 되려나 모르겠네요, 진짜. 와, 이거 진짜 타이트한데. 자, 가보겠습니다. 아, 본부 HP는 17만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17만 정도였어요. 자, 여기 지뢰를. 와, 이거 에너지가 진짜 너무 좀 간당간당하다 보니까. 오케이, 지뢰 제거는 잘 됐고. 자, 그 다음에 아, 연막, 아, 진짜. 자, 이렇게 사용하고 여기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아, 또 날라오겠다. 안돼, 날라오지마. 한 방 날라왔는데 안 맞았죠. 자, 그리고 바로 올라갈게요. 이번에는 이게 한번 쉬었다 가니까 그 섬광 에너지도 너무 부담스러워요. 오케이, 이번에는 괜찮아요. 일단 이번에는 전투명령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전투명령 사용하고 3쇼 나와요. 3쇼. 이러면 반대편에 지금 런처 하나는 인식이 안 됐기 때문에 잘하면 될 수도 있어요. 자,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해주면, 자, 오케이. 두 방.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아, 구급상자, 구급상자. 아, 늦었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브릭상사 힘내. 아, 구급상자 던진다는 걸 깜빡했어요. 아, 이러면 7스테이지 한 턴에 어떻게 깨. 와, 완전 망했네. 6스테이지 지금 HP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보시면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지금. 거의 없는데 497 남았어요. <laughs> 이거 주카가 한 방만 때려도 터졌을 것 같은데, 와. 와, 미치겠다, 이거 진짜. 와, 이거를 실패하냐? 공격하고 바로 구급상자 던지거나 아니면 차라리 구급상자를 안 던졌으면 본부에 포격을 했으면 끝나는 건데 이도저도 아니게 돼버렸어요. 와, 큰일났다. 자, 일단 이거 마무리부터 할게요. 폭탄 한 발에 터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6스테이지 두 턴 만에 끝났고 이제 한 턴의 기회가 남아있는데, 아, 7스테이지, 와, 미치겠네. 7스테이지 어떡하지? 7스테이지입니다. 7스테이지는 와, 어렵다. 일단 HP 23만이고 완전 구석에 있죠? 위쪽에 있어서 침투하는데 또 에너지 많이 들어가고 거의 지난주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난주랑 거의 똑같은 상황에 런처는 이쪽에 다 있네요. 중앙 쪽에. 잠깐. 아, 이거 근데 어렵겠는데?
와, 이것도 풀파하고 한번 가볼까요? 살짝 지금 뭔가 희망이 살짝 보이기도 했어요. 지금 보니까 여기 박격포 위에 공간에 올라가서 딜하면서 여기에 1쇼, 여기에 2쇼 요러면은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는 전투적 에너지만 강화를 했는데 오늘은 벌칙이 있으니까 조금 더 사용할게요. 공격 석상에도 파우더 사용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다 좀 강화를 할게요. 여기 다 강화를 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공격 석상도, 네, 공격력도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진짜 레몬 먹기 싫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가보도록 하죠. 와, 근데 진짜 이거는 힘들 것 같긴 해요. 와, 이거 힘든데. 일단 지뢰 제거. 터져야 돼. 다 터져야 돼, 다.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도 제거할게요. 이거 지금 주카 레벨이 낮아가지고 지뢰 밟으면 무조건 다 죽거든요. 자, 그리고 다행인 게 이번에는 런처가 안 닿아요. 네, 요건 약간 다행이거든요. 자, 요렇게 내려주고. 브릭상사 죽으면 안 돼. 브릭상사. 브릭상사 죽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자, 그리고 1차로 여기로 갈게요. 왜 이렇게 퍼지냐? 왜 이렇게 퍼져? 안 돼! 아, 망했다. 아, 성광 위치 안 좋았어. 지뢰 또 밟겠죠? 또 죽었죠? 와, 레몬 각이네요, 이거는. 자, 그리고 여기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아직 몰라요. 희망을 놓치면 안 돼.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지. 자, 그리고 여기. 아, 근데 주가수가 너무 초라한데요? 원래도 없었는데 너무 없어요. 자, 이렇게 하고 타이밍 보고, 자, 본부 찍고 쇼을 하나, 두 개 정도만 딱 사용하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 오, 깨겠다, 깨겠다. 깨겠는데요, 깨겠는데요. 깬다, 깬다. 오케이! 깼습니다. 와, 망한 줄 알았지만 성공했죠? 와, 아, 대박. 이런 게 정말 실력 아니겠습니까? 이런 게. 아, 이런 게 또 위기의 상황에서 이렇게 또 실력이 또 발휘가 되네요. 네, 이러면 오늘 레몬은 벼벼, 벼벼, 레몬 벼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올주카로 이미테이션 게임 7스테이지까지 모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풀 파우더를 한 게, 조금 걸리네요. 조금 걸려서 요거는 레몬 먹을게요. <laughs> 그냥 먹을게요. 양심이 좀 걸리네요. 양심에. 자, 일단은 요걸 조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단단해요. 이게 굉장히 단단해가지고 진짜 시거든요. 이렇게 단단한 게 원래 좀 많이 시잖아요. 일단 좀 까보겠습니다. 이거.
자, 까지지도 않. 칼을 준비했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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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쩔어, 냄새. 와, 신냄새가, 와, 상큼한, 신냄새라기보단 상큼한 냄새가, 와, 껍질이 엄청 질겨요. 제가 이거 오늘 안 먹어도 되죠, 솔직히. 안 먹어도 되는데, 기대하셨던 분들이 계실 테니까, 그리고 좀 풀 파우더 한 게, 그래도 나름 좀 양심에 찔리기도 하고, 그래서 먹는 거니까, 레몬 먹고 절대 괴로워하지 않겠습니다. 남자답게. 그냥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먹어보도록 하죠. 어우, 근데 입에 점점 침이 고이네요. 어우, 껍질이 너무 질겨요, 너무. 와, 오. 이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 레몬이 상큼한 레몬 알갱이들. 이거 잠깐 맛만 잠깐 볼게요. 어우, 지금은 표정 변하는 거 괜찮아요, 지금은? 본게임 아니잖아요, 아직. 자, 어우, 와, 이거 진짜 센데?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얼마 전에 아니죠. 제가 예전에 불닭볶음면 <laughs> 댓글 달아주신 분을 봤는데 3개를 먹으면서 군수공장을 깨달라는 그런 글을 봤어요. 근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불닭볶음면 먹는 거 자체가 저한테 미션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는 도저히 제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한 게 일단 레몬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벌칙도 조금 생각을 해볼 텐데, 오늘은 자, 이 레몬을 자, 깠어요. 이렇게 지금 다 깠거든요. 자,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레몬 먹기. 지금 이 표정 이대로 레몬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무 큰데? 자, 들어갑니다. 맛있다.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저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죠? 어우. 네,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레몬 먹기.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한 거죠? 성공 안 했나요? 실패했나요? 아우, 너무 셔. 아! 와! 진짜 셔요, 진짜. 와. 와. 진짜 시다, 진짜. 와. 자, 어쨌든 이미테이션 게임 7스테이지까지 성공도 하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레몬 원샷도 성공을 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셔요. 와. 다음에는 양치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원래 양치하면은 신 게 더 많이 느껴지잖아요. 와. 아, 이건 근데 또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와, 진짜 너무 시다. 와, 뭔가 입안이 좀 이상해요, 지금. 네, 영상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쉬어.